안녕하세요. 조이요가의 조이입니다. 오늘은 뭐 다른 때랑 다르게 언박싱? 요즘 언박싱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언박싱을 하려고 산 게 아니라
이걸 꼭 노리고 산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사다 보니 이왕 산 거 언박싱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하게 되었어요. 제가
뭘 샀냐면 어, 이거는 되게 의도치 않게 제 친구 중에 소비 요정이 하나 있는데
그 소비요정이랑 같이 쇼핑을 하다가 얼떨결에 같이 이거는 사게 됐어요. 그래서 이 먼저 얼떨결에 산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아직 제가 원래 더 빨리 뜯고 싶었는데 이거 언박싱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거 찍고 뜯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쇼핑백이 너무 제품에 비해서 너무 그래서 쇼핑백이 굉장히 그렇죠? 뭐냐 하면 짜잔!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샤넬은 이게 거의 포인트죠. 해서 뜯어볼게요. 뜯어볼게요.
슈, 슈. 저는 사실 이런 거 뜯을 때 조금 막 뜯는 편이 아니라 좀 조심스럽게 뜯는 편이에요. 그래서 보는 사람들이 되게 답답하게 생각해요. 짜잔! 뭐가 들어있을까요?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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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상자 속에 상자.
짜라란. 이거는 트윌리라고 하는 건데 보통 우리 목에 두르는 거 있죠. 근데
이게 원래 사려고 했던 건 아닌데 딱 봤는데 이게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근데 제가 원래 이런 걸 자주 하진 않는데 이거 하나 되게 유용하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걸 구매했거든요. 근데 제가 아직 트윌리를 거의 많이 해본 적이 없어서 이것도 제가 한번 보고서 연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거 이쁘게 할 수 있는 매는 방법 아시고 있는 분들 있으면 저한테 좀 알려주세요. 그래서 보통
음, 이렇게? 뭐 이렇게 넥타이처럼 두르나? 이렇게 해도 괜찮고, 음. 근데 약간 이게 티셔츠라 이래서 이런 거보다는 약간 좀 심플한 거에다가 하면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아. 그리고 그때 친구가 알려줬는데 뭐 이렇게 해서 한번 뭘 덜 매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하라 그랬나? 뭐 이런 식으로 뭐 해도 괜찮다 그랬어요. 근데 저도 이거 방법은 아직 잘 몰라서 촌스럽죠?
근데 이게 너무 예뻐요. 봐보세요. 막 샤넬 이런 딱 로고에 너무 약간 제 이미지랑 좀 귀엽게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활용한다 이걸 진짜 모르겠으면 이렇게 머리로 머리로 뭐 이런 식으로 짜잔! 어라?
뭔가 머리에다가 이렇게 포인트로, 포인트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띠용! 이게 너무 예쁘잖아요. 이게 되게 인기 많은 상품이었대요. 그래서 이거 저 하나 남은 거 그냥 그대로 가져왔어요. 새거 없다 그래서.
이거 하나 남은 거 그대로 가져왔어요. 너는 다시 들어가 있으렴.
슈. 여러분 있잖아요. 동영상 다 찍어가는데 아는 언니가 전화 와가지고 동영상이 다 날라갔어요. 근데 보통 그냥 자동 저장 안 되나요? 안 돼, 왜 그랬지? 무튼, 무튼 그래가지고 리본 포장은 제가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다음 거 루이비통 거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쇼핑백 안에 이렇게 상자로 담아져 있고요. 요 상자를 열어보면 슈 해서 이렇게 더스트 백에 담겨져 있어요. 슝슝슝. 이제 더스트 백을 까볼게요. 더스트 백을 이렇게 열면 제가 뭘 샀냐면요. 얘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얘 너무 예쁘죠? 얘는 루이비통 로키 에삐 비비 사이즈라고들 많이 부르더라고요. 얘 큰 장점은 요 좀 튼튼한 가죽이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잘 나지 않는다고 그 판매하는 직원분께서도 말씀을 해주셨고, 가장 큰 포인트는 요, 요 자물쇠. 이 자물쇠가 가장 큰 포인트인 것 같고, 근데 자물쇠는 스크래치가 오히려 얘보다 잘 나을 수 있기, 있을 것 같아서 그거 싫으시면 요렇게 하던가 뭐 요렇게 뒤집어서 잠깐 매던가 뭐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얘 속을 좀 보여드릴게요.
얘는 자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는 아이이고, 안을 좀 들여다보시면 요렇게 속도 빨개요. 겉도 빨갛고 속도 빨갛고. 그런데 여기 안에 아마 웬만한 건 다 들어갈 거예요. 거의
뭐 여권, 핸드폰, 립, 쿠션, 화장품, 지갑 등등, 뭐 지갑 약간 카드 지갑 같은 거요. 그런 거 등등 다 들어갈 것 같고,
얘는 보통 요렇게 top handle로 들고 다녀도 괜찮고 손으로 들고 다녀도 괜찮고, 아니면 이야 뜨아 아니면 요렇게 스트랩을 매도 괜찮아요. 요렇게 뿅 뿅 이렇게 들고 다니셔도 이쁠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크로스백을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크로스백으로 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뭐 포인트로 매기도 좋고, 저, 거, 여기 지금 무늬가 이렇게 너무 많아서 그런데 무늬가 조금 없는 이런 심플한 거에다가 매면 포인트로 하기 딱 좋을 것 같고, 이게 가을 겨울쯤에 코트에다가 매도 굉장히 예쁠 색깔이에요. 왜냐면 얘가 엄청 뭐 죽은 빨간 아니고 상큼 빨강도 아니고 되게 그냥 딱 고급진 이쁜 빨강?
가격 대비 그리고 너무 후회 안 해. 왜냐면 거의 발렌티노, 보테가 베네타, 구찌, 샤, 어, 샤넬은 뭐, 일단 제외. 봤는데 가격은 솔직히 다 비슷비슷했어요. 그리고 이거에 밑에만 모노그램이고 가죽, 가죽이 아니고 캔버스 소재로 이렇게 덮여진 색깔별로 나와져 있는 게 있었는데 그것도 레드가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이거와 한 육십만 원 정도의 차이가 났는데 같이 이렇게 옆을 딱 들어봤을 때 이게 훨씬 뭔가 딱 저한테 찰떡궁, 찰떡궁합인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그냥 좀 더 주고 오래 들고 예쁜 거 사자 해가지고 얘를 데려오게 됐어요. 지금까지 루이비통의 언박싱이었어요. 처음부터 못 보여드린 게 너무 아쉽긴 한데 이렇게 상자에 이렇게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리본이가 이거 잘 제가 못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다음에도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지금까지 조이의 언박싱이었습니다. 야호! 따다다다다다다 따다다 따다다 슈슈스 보니까 이렇게 하더라고.